안녕하세요. 티큐보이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무지롱이라는 TQQQ 유튜버를 알고 계신가요? 제가 찾았던 TQ 장기투자 유튜버분들 중에서 그분만한 분이 안 계셨는데 제가 참 멘토처럼 따랐던 분이십니다. 굉장한 강심장을 가지셨던 유튜버셨는데 거의 1년 동안 업로드가 되지 않고 계시죠. 아마 매도하실 분은 아닌 것 같은데 요즘 같은 좋은 장에 참 근황이 궁금합니다. 무지롱이님이 TQ 5억을 넘기셨을 때 제가 참 부러워했었고 얼른 나도 저런 금액이 되고 싶다라는 기억이 있네요. 딱 1년 전인 지금, 그러니까 2024년 10월 13일 날 업로드했던 영상 속에서 제 평가 금액이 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5억 7천만 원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참 레버리지가 상승장을 타면 이렇게 무서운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뭔지 아세요? 그래서 언제 팔아야 할까요? 입니다. 그러면 저는 반문합니다. 목표 금액을 이루셨나요? 라고요. 적당히 타협하고 싶은 마음 정말 잘 알아요. 왜냐면 저마저도 지금 미치도록 팔고 싶으니까요. 현재 대출을 제외해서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금액이 6억 원을 넘어가고 있는데 저 이제 30대 초중반인데 이 정도로 타협보고 적당히 남은 기간 동안 직장만 잘 다닌다면 진짜 남부럽지 않은 인생 살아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안 팔아요. 제가 그러려고 그릇을 키워온 게 아니거든요. 제 목표는 20억인데 아직 20억이 안 되었으니까 안 파는 거예요. 세상학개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한정수 작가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쯤 먹었으면 됐지라는 생각으로 익절을 함으로써 상승을 오롯이 누리지 못하는 것 자체가, 그거 자체가 리스크라고요. 그릇이라는 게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 그릇만 있는 게 아닙니다. 상승을 감내하는 것도 그릇입니다. 아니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히려 상승을 감내하는 그릇이 진짜 그릇입니다. 손실을 감내할 수 있는 그릇은요, 그냥 어어어 하다가 박살나서 아픈 손가락으로 강제로 팔지도 못하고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들고 있는, 쥐어져 있는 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경우가 있는데 상승을 버티는 건 정말 부자로 가는 길에 진짜 마인드셋 시작이거든요. 정말 좋은 상승장인데도 스트레스를 많이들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는 알거든요. 급등하면 급락이 왔다라는 것을요. 그래서 그냥 이 정도만 먹고 나와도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일부 혹은 전부를 현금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근데요, 그런 결정들이 우리를 평범한 인생에 묶어두는 게 아닐까요? 남들이 하는 평범한 결정을 따라가면 그냥 평범한 인생을 사는 겁니다. 10억도 안 되는 금액 가지고 올랐네 마네 하면 뭐 어떻게 부자가 되겠냐고요. 그렇게 안정적으로만 투자를 해서 부자를 60살, 70살, 80살 이때 이루면 뭐 할 거냐고요. 그때라도 이루면 다행이지만 글쎄요, 저는 빨리 이루고 싶어요. 결국 20대, 30대 때 그릇을 키워놓지 않으면 그때 가서는 투자 그릇이 뭐 달라질까요?
운동 근육도 10대, 20대가 가장 크게 발달하는 것처럼 투자 그릇도 미리 젊을 때 키워놔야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만약에 50년, 60년 동안 평생을 떨어질까 조마조마하며 살아가면 그냥 그런 마음이 굳어지지 않을까요? 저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현재 수익금 플러스 3억 8천만 원을 또 다 내줘봐야 그래야 그 다음 큰 점프가 올 수 있다고요. 한창 고착화되었던 저의 수익금인 플러스 2억 4천만 원의 벽을 결국엔 제가 다 내어주고 음전까지 갔던 경험을 하니까 그 다음 수익금인 플러스 3억 8천만 원까지 올라오게 된 겁니다. 티큐 레버리지 장기 투자 정말 위험해요. 위험한데요. 부자가 꿈이라면서 왜 10억 미만인 금액에서 그렇게 바들바들 떠는 거예요? 부자의 그릇을 갖지 못하면 부자가 못 됩니다. 물론 투자의 목적이 부자가 되는 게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저처럼 진짜 인생 역전을 한번 해보겠다 하고 공격적으로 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안정적인 투자로 긴 텀을 보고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냥 소소하게 용돈벌이 정도 하겠다, 치킨값 벌겠다 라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각자의 투자 목적은 다르겠지만 만약 비교적 5년, 10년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10억, 20억을 만지고 싶은 직장인이다 라고 한다면요, 조금은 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버티기만 할 수 있다면 제 방법이 가장 빠르다고 자신합니다. 근데 아시죠? 버티기만 할 수 있다면 이라는 가정이 정말 얼마나 힘든 건지요. 나는 정말로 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끼리 모아놓은 사람 중에서도 1%만이 성공할까 말까입니다. 인생을 고작 30년보다 조금 더 살아본 저도 그동안 살아오면서 나는 다를 거야 라고 했는데 실제로 나도 그냥 평범한 사람인 경우가 그렇게 많았거든요. 그만큼 상위 1% 안에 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부자가 되고자 하는 열망으로 치면요, 저는 상위 1%인 것 같아요. 아니 그냥 한번 해보자니까요. 이거는 <laughs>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10억도 안 됐는데 정말 떨지 말자고요. 요즘 시장이 참 강합니다. 물론 이런 초강세장 속에서도요, 지수 기준으로 10%, 20%쯤 되는 하락은 무조건 올 겁니다. 그렇다면 티큐 기준으로는 최소 반토막 정도는 감내하고 들고 가야 되는 거겠죠. 근데 저는요, 그냥 왠지 이번 사이클 내에 제가 졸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로또도 사야 1등이 되는 것처럼 주식도 이렇게 들고 가봐야 그런 확률이 있는 거겠죠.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하고 들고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못 버팁니다. 낙관론자가 돈 버는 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니까요. 저는 3배 레버리지 ETF에 그것도 거치식 장기 투자하는 굉장한 공격 투자형입니다. 미친놈이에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티큐보이는 롱충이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정말 롱충이에요. 저는 항상 긍정적으로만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잘 될 겁니다. 안 돼도요, 잘 될 겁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뵈었는데요. 추석 긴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티큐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